자, 이거 들어왔고요. 요거 지금 칠십육 번이거든요. 칠십육 번으로 올라가 있는 건데 이게 일 대 본주입니다. 일 대 본주로 일억 오천 썼어요. 일 대 본주로 일억 오천 썼고, 그 다음에 오늘 정리하려고 좀 내릴 거거든요. 스펙업도 좀 더 했고 칠칠 칠칠 오육육육 엘릭스도 보여드렸고, 엘릭스로 지금 큰시 두 개 뚫어놨어요. 짝시 지금 열세 개에다가 뭐 데미지랑 명중 같은 거 보시면은 좋아요. 삼백이십 방에다가 사백사십칠 방, 아, 칠 명중까지 나오고 더블 백육십이에다가 스증이 삼백삼십까지 나옵니다. 파밍용으로 좋지. 어, 삼백사십까지 나오네. 스킬 쓸 때마다 왔다 갔다 하네요. 음. 지금 라울 초월이고 전설이 이십 전설이에요.
나의 운명은 내가 결정한다.
이십 전설이 삼 초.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소.
영웅도 지금 내실 좋아요. 칠십사 개 있고 두 개밖에 안 빠집니다. 아가시온도 안타 있고 십이 전인. 어? 중복 하나 썼네? 아, 안타에다가 발랐다가 없어졌네요. 원래 중복이 있었거든. 근데 이걸 안타 초월했는데 실패했네. 오케이. 십 전인이고요. 영웅 세 개 빠지고 희귀 세 개 빠지고 지폰 육십칠. 지폰 육십칠에다가 전설이 꽤 돼요. 십육 전설. 중복도 지금 꽤 있어요. 각성도 뭐 나쁘지 않게 해놨어요. 다 이 단계 뚫어놨고. 음, 다 보여드릴 겁니다. 빨리 보여, 뭐, 뭐 다시 보여달라 안 해도 돼요. 뭐 정탄도 십 단계에다가 석공도 지금 두 개 빠지고요, 스킬이. 그 다음에 프록시마 하나 있고 어소리티 배워놨어요. 그 다음에 명코가 꽤 있어요. 사천구백사십팔만 개 있기 때문에 뭐 스킬을 배우든 뭐 디, 디그를 배우든 어 뭐 본인이 하시면 됩니다. 뭐 포커징을 배우든 뭐 알아서 하시면 되고, 가져가시는 분이. 여기 지금 두 개인데 하나가 오브 스킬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브 스킬이 페인이 있어요. 어, 일 전수 프록이고 일 전수 페인이야. 석공이랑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오브도 지금 스킬이 메스일 빠지고 풀이라서 오브로 해도 돼요. 음, 오브로 해도 되고, 근데 이제 무기가 전설 무기가 있으니까 또 석궁이 빠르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 네, 좋은 점은 오 층 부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오 층에서 가운데서 그냥 뭐 계속 돌리, 돌아가죠. 음, 부적이 있어요. 육 층 봉부 있어요. 그리고 육 층 봉부. 육 층 봉부를 만들면은 더 좋을 것 같아. 내가 봐서는. 음, 육 층 봉부 만들어가지고 이십사 시간 놔둬도 되고, 오 층은 뭐 없었어도 굳이 없었어도 돌아가긴 돌아가는데 더 스무스하게 돌아가긴 하는 거죠. 오 층 없었어도 돌아가긴 가는 건데 계정 자체가. 어, 사람 없네 여기. 어, 좋네요. 사람 없어서. 여기서 파템 파밍용으로 열여섯 시간 동안 맨날 놔두면 되겠네. 오만의 탑 충전사 먹을 때마다 다 계속 충전하고. 템값이 형들 그때 오백칠십 잡았거든요. 템이 좀 돼요. 루드퍼터에다가 아르칸 오브도 있네. 오브스키, 오브 전무도 있네. 어. 그 다음에 타라 각반도 있고요. 방삼작 대마법사도 있고 드라코니, 네, 방위, 사이야 이렇게 있네요. 어, 방삼작의 위즈투 이백육십, 삼백육십, 사백오십, 오백, 어, 사천, 팔천, 만이천, 만사천, 오백삼십. 지금만 봐도 오백삼십에다가 만칠천 다이아 또 있네. 이만 다이아 잡아도 더 있네요. 템도 오백칠십까지 나오겠다. 템값. 어, 그대로네요. 오백칠십까지 나오겠네요. 템이 더 있네요. 다이아도 있고 팔짜리도 많네. 이거 연금 돌리면 되겠다. 템 오백칠십까지 나오네요. 음, 템 오백칠십까지 나오고요. 뒤에서 뭐 치고받고 싸우든 뭐 상관없죠. 아마 템 때문에 이거는 내가 봐서는 뭐 확실히 메리트 있거든요. 요거는, 요거는 제가 봐서는 메리트 확실히 있어요. 이거 천백에 올려놨거든.
예, 요거 이백삼십으로 갑니다. 팔백으로 삼백만 원 깎아가지고 정말 이 단위로 갈게요. 사가지고 되팔이해도 상관없습니다. 되팔이해도 이득이에요. 아이디가. 당장 오십만 원도 벌 수 있을 것 같아. 메리트 있다고 봅니다. 정리하려고 하시는 거라서 본주님이 그냥 팔백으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돈 있는 사람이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 이십 전설에 십 전인에다가 상신화에다가 이전수에다가 어쏘까지 배워놨고 거의 디그까지 다 배워놨거든요. 디그니티 배우기 일 초 전이에요. 일 초 전. 명코가, 명코가 오천만 개 있기 때문에 실시간 맞습니다. 아, 이게 템값 때문에 좀 부담돼서 사람들이 못 사는구나. 템값이 이러니까 쉽지 않네 진짜. 야, 씨, 쉽지 않다. 형도 이거 예 팔백오십으로 내고 없이 올려둘게요. 팔백오십으로 이백오십만 원 깎아가지고 올려두겠습니다. 육십사 번이에요. 육십사 번. 팔백오십으로 내고 없음으로 올려둘게요. 음.
고구마빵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실시간엔 슈퍼챗이죠.
아, 고구마 형님 고맙습니다. 팔백오십으로 올려둘게요. 쉽지 않네 진짜. 형들 근데 방금 거는 나 싸다고 보거든. 쉽지 않다 진짜. 음.